철마 멘탈 케어팜 입구 풍경을 한번 볼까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뽕나무도 잎이 이제 연초록의 색깔을 연출해 주네요. 옆에 이렇게 불구스름한 내도 홍가시, 연산홍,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꽃들이 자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석축패랭이에요. 이 꽃이 되게 화려하고 예쁘죠. 그리고 오래 갑니다. 이쪽에 석축패랭이가 잘 자라고 있는데 이 앞쪽에도 집사람이 새로 웅천 멘탈 케어팜 입구에 엄청나게 많이 자란 석축 패랭이 모종을 가져와서 이렇게 여기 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도 씨를 뿌려 가지고 원래 많이 자라고 있는데 웅천 멘탈 케어팜이 너무 많아 가지고 별로 조금 이식이라고, 이식 옮겨서 심는다. 이식. 안쪽에도 좀 보세요. 석축 패랭이가 지금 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죠. 여기가 바로 아름다움이 가득한 철마 멘탈 케어팜입니다. 여기 오른쪽 여기 무슨 거북이 등처럼 큰 무덤이 세 개가 이렇게 있네. 철마 멘탈 케어팜, 정말 제가 봐도 아름답습니다. 이게 얼핏 보면 원추리하고 이거 같아 보이죠? 이게 원추리인데, 어이구, 원추리가 엄청나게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근데 요 원추리 요 잎 줄기하고 옆에 이게 약간 차이가 나죠. 자세히 보면. 제가 이게 정확하게 이름은 뭔지는 모르는데, 우리 주택 그 뒤에 공터가 있는데, 그 공터 그 사모님이 그때 이걸 캐가라고 해서 캐온 건데, 정말 꽃이 예쁘게 피네요. 아주 섬세하게 한번 보세요. 이게 철마 멘탈 케어팜 땅이 좋으니까 이렇게 꽃도 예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홍매실나무 바로 아래에 이 민들레가 폈는데 밑에는 노란 민들레고 위에는 이렇게 하얀 솜털같이 생긴 거, 이게 바로 민들레 홀씨죠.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씨앗이 날려가 주변에 번식을 합니다. 민들레 홀씨입니다. 와, 옆에 굵게 보이는 이게 뭐냐면 바로 홍매실. 와, 원래 홍매실 얼마나 많이 열렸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보고 놀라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얼마나 홍매실이 많은지. 와, 어림잡아도 100개는 넘을 것 같아요. 이걸 보고 우리가 주렁주렁이죠. 주렁주렁. 엄청나게 많이 열렸습니다. 원래도 홍매실 이렇게 따가지고 엑기스를 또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열렸습니다. 홍매실입니다. 이건 매발톱이에요. 매발톱. 와, 꽃이 얼마나 보라색, 진한 보라색에 안쪽은 또 하얀 빛을 띠면서, 와, 정말 수수한 듯한데 화려해요. 가까이서 보면. 얼핏 보면 꽃이 도라지 꽃하고 좀 비슷하게 생기기도 했는데 이건 매발톱입니다. 매발톱. 이거 뭔지 이름만 맞춰보실래요? 바로 장미동백입니다. 꼭 장미같이 생겼는데 동백이에요. 그래서 장미동백입니다. 이름이. 아, 꽃이 화려하네요. 여 위에도 이렇게 장미동백이 피었습니다. 철마 멘탈케어팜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많죠. 근데 이 장미동백이 나무에만 열린 게 아니고 땅에도 장미동백이 열립니다. 한번 볼까요? 오, 이 땅에도 장미동백이 많이 열려 있네요. <laughs> 장미동백입니다. 아, 이 꽃은 이름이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홍매화 바로 아래에 이렇게 피어 있는데, 아, 꽃이 또 아주 수수하게 아름다움을 또 전해주네요. 이 꽃이 조금 모서리가 조금 뜯겨 나갔는데 이건 큰 어아리입니다. 어아리. 어아리 꽃도 참 예쁘죠. 앞으로 더 계속 많이 필 겁니다. 큰 어아리입니다. 이 나무는 라일락이에요. 라일락. 라일락 꽃 한번 보여드릴까요? 라일락 꽃입니다. 향기도 좋은데 꽃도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까? 라일락.
철마 멘탈케어팜에도 사과나무에 꽃이 이렇게 많이 폈네요. 원래 사과 엄청 많이 열릴 것 같지 않습니까? 한번 보세요. 아, 정말 꽃이 예쁘네. 이렇게 꽃이 많이 폈다는 것은 사과가 많이 열리겠다는 거는 뜻이겠죠. 요건 동이나물입니다. 동이나물. 아, 동이나물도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네요. 개미도 보입니다.